안녕하세요. 다운이네 다육입니다. 제가 언박싱을 하다가요, 영상에 담는데 요거 보여주려고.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살 때 정말로 진짜 이건 적심이긴 한데 좀 길 줄 알았거든요. 꼬리가. 이거는 여우꼬리라는 아이인데 꼬리가 조금 많이 길 줄 알았어요. 화면상에 볼 때는. 근데 내 손가락 마디만 하네. 보세요. 내 손가락 마디가 이만한데. 오, 실망이네. 진짜 이거 합식을 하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샀거든요. 뭐 키우면은 되기는 되는데, 야, 그래도 생각보다 너무 꼬리가 짧아서 조금 실망 아닌 실망을 좀 합니다. 이 아이는 뭔데 이렇게 둘둘 말아갖고 제가 풀다가 말았는데요. 이거는 뭐야, 로비비아라는 아이는 꽃 색깔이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뭐 하얀색도 있고 찐 진달래도 있고 연핑크도 있고, 그래서 색깔별로 제가 아마 세 개를 내가 데리고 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로비비아가 쪼개난 아주 작은 아이, 얼굴 두수 하는 한 개짜리인가 두 개짜리인가 쪼개난 아이, 손가락만 하나, 그런 아이를 제가 하나 데리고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안 할라 그랬는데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이쁘게 생겼죠. 군생인데 꽃이 다 다르고, 요 아이는 흰색인지 핑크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요거는 루비 다육에서 제가 품은 아이예요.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요거 조금 이쁜 분에다 식재하면 꽃이 나오면은 좀 이쁠 것 같아 갖고, 로비비아는 꽃을 보는 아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도 제가 푸르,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요 아이도 로비비아예요. 로비비아. 근데 이제 요 아이는 조금 작은 건데, 꽃대가 많이 물고 있었는데 오는 과정에서 지금 다 떨어졌습니다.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그거는 다 꽃대가 다 물고 있었는데 다 떨어진 아이. 요거는 또 꽃이 다른 색이니까 제가 요렇게 또 하나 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는데 어느 게 더 로비비아인지 모르겠다. 너는 뭔데 이름이? 얘는 수박이라는 아이인데 수박을 내가 왜 했을까 모르겠네. 큰 군생이 있는데 요 아이는 수박이라네요. 수박을 내가 또 군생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자 내가 이걸 품은 것 같은데, 에이, 괜히 데리고 온 것 같은 느낌. 이 요 아이는 조금 후회가 되네요. 많이 안 데리고 왔어요, 이번에는. 이제 그리고 이제 나도 이제 이거는 선인장은 여기까지만 이제 좀 데리고 오고 이제는 자제하려고요. 자리도 없을 뿐더러 또 너무 많이 하면은 또 여기 놓는 자리도 마땅치 않고 또 겨울 되면 안으로 다 들여야 되는데 아무래도 생각하니까 힘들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지금 창도 지금 나눔을 하고 있는 과정인데 힘들어서 하는데 이것까지 데리고 오면은 아무래도 선인장은 그래도 손이 안 가고 키우기 쉽다 그래서 키우기 쉬울 것 같아서 내가 지금 품어오기는 좀 했는데 이제는 이제 그만할까 싶긴 한데 또 모르죠. 이렇게 잘못하면 덜러덩 빠질 것 같은 느낌이 있어 갖고 모르겠다. 아, 얘는 가시가 뭔데? 얘는 이름이 뭔데? 얘는 뭐야? 옥, 옥, 엉, 옥, 옥이라는 옥, 엉, 옥, 엉. 이름도 희한하다. 아, 난 이런 털, 이런 가시는 나 진짜 안 좋아하는 아인데. 화면상으로는 이렇게 정확하게 안 보여줘서 그렇나? 나 이런 아이는 털이 붕실붕실한 이런 거는 내 취향은 아니에요. 카리스마 있게 이렇게 야는 뭐고 이러면 너는 또 뭔데? 칼 어디 갔노? 나 모르겠다 또. 응? 여기 있다. 이런 스타일을 내가 좋아하긴 하는데 보자. 니는 뭔데? 일단 다 뜯어서 볼게요. 안 되겠다. 다 풀었거든요. 다 풀었는데 몇 아이 되지는 않아요. 똑같은 아이가 두 가지나 많고, 요거는 요꼬리는 내가 합식을 하려고 작은 아이인 줄은 알기 때문에 합식을 하려고 내가 이렇게 많이 데리고 왔고요. 요거는 로비비안. 다 꽃 색깔이 다 달라갖고 내가 꽃 보려고 데리고 온 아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수박선인장. 요거는 수박선인장이에요. 요거는 수박선인장이고, 그리고 요 아이는 아까 뭐랬지? 옥엉. 이름도 희한하다. 요 아이는 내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옥엉. 그리고 요 아이가 적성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가 크면은 아마 가시가 좀 멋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가시 좋아하거든요. 군생으로 만들면은 요 아이가 좀 멋진 아이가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요렇게 오늘 요렇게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여꼬리 요거는 합식을 해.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아파라. 예. 아, 나 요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모아서 합식을 하려고 좀 그래서 길게 이렇게 한번 엮어서 키워보려고 지금 요거꼬리는 6포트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6포트를 데리고 왔거든요. 아야, 가시가 바뀌었어요. 아야야야.
아이고 아파라. 또 맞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선인장을 이렇게 몇 아이만 데리고 왔고요. 이제는 조금 자제하려고 지금 마음 먹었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새로 데려온 선인장들 보여드렸습니다. 또 식재해서 보여드릴게요.
식재 다 했습니다. 어떠세요? 이쁜가요? 오늘은 이 식재를 하면서 가시에 몇 번 찔린지 몰라요. 아, 손에 가시도 베기가 있고 진짜 <laughs> 네, 오늘같이 식재를 이때까지 겁나는 가시가 있어도 이렇게 가시에 찔리지는 않았는데 이 잘 자란 이 가시가 있으니까 오히려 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짚고 짚고 하다 보니까 가시에 찔린 것 같아요. 요 아이가 로비비아예요. 로비비아. 아이 진짜. 로비비아가 3개예요. 3개. 요 다 꽃 색깔이 달라갖고 내가 데리고 왔는데 여기하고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다 생긴 게 다르죠. 이거 보세요. 요거 요 따다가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한번 꽂아놔 봤답니다. 요런 식으로 지금 3개가 있어갖고 햇바닥 내놓은 게 왜 이래. <laughs> 이상하네. 요 아이는 적성이라는 아이입니다. 적성. 요거는 12두 군생이에요. 요 아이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군생으로 커갖고 많이 얼굴이 크게 되면은 아마 많이 이쁘고 멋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요 아이는 수박 선인장을 내가 크게 한번 키워보려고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진짜 가격이 많이 착해졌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로비비아 아니고 로비비아고 요 아이는 오고 옥, 옥, 옹, 옥, 옥, 옹. 아, 진짜 이름도 옥옹이 뭐야? 옥옹이. 이름까지는 제가 안 이쁘다 했죠. 이렇게 또 그냥 기존에 있는 화분에다가 화분이 조금 작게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여기다 식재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꼬리는 여기 집에서 제가 분을 갖고 왔거든요. 요거 농분이거든요. 농분인데 식재하려고 일부러 데리고 왔는데 요렇게 보세요. 요거는 조금 크면은 여꼬리가 지금 길게 내려오고 이러면 아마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요렇게 얌전하게 지금 요렇게 식재해 놨답니다. 그래도 나름 이쁘지 않나요? 아, 저 뒤에 호수도 있고 뭐 약도 있고 무슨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오늘 이렇게 식재까지 다 했답니다. 이쁘죠? 자, 요 아이가 자리 잡고 꽃이 나오고 그러면 아마 더 한상으로 이쁠 것 같아요. 꽃 보려고 데리고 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꽃을 못 볼 것 같고 내년을 기대하면서 이제 선인장도 이제 여기서 이쯤 하면은 어느 정도 많이 데려온 것 같아서 조금 자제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